자, 먹으러 가자. 이츠버거. 이렇게 충전하고 햄버거 먹읍시다. 벨리가 임신을 했어요. 임신해가지고 곧 출산일이 임박했습니다. 어휴, 배 나온 거 봐라.
빨렸다.
소파에, 야, 이 밑에 소파에 내려와서 먹어라.
더럽다.
그 소파에 묻으면 안 된다. 의자에 내려와서 먹어라. 그래, 거기서 먹어.
아, 정말.
위에 허연색인데 더러워진다. 거기서 먹어.
더럽다. 거 치고
자, 우리는
햄버거.
이츠버거 햄버거 먹읍시다.
이야.
48% 콜라. 오, 새 차에다 콜라 튀면 난리 난다. 왠지 햄버거는 콜라랑 같이 먹어야 돼. 버거킹보다 진짜 더 커요.
더 괜찮은 것 같은데. 근데 이 정도 가격은 괜찮지 않나?
안 들어가지 입에.
응. 맛있다. <laughs> 테슬라 같다.
다음에 오면은 충전하는 사람들 전부 다 햄버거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다 먹었다고?
맛있다.
또 50원밖에 안 한다고?
57원? 엄청 큰데 살짝 아쉽다. 맛있지?
응. 먹을래? 먹어.
먹다 남은 햄버거.
응.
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맛있습니다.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 꼭 한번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다.
이틀에 한 번 충전 진짜 대박이야, 그러니까.
이틀에 한번 충전. 전기 90% 채우고 나왔습니다. 출산 준비. 배가 산만해졌다. 새끼 나오면 이제 건드리면 되니까 미리 빡빡빡빡 밉니다.
가보시라.
쉬느라 아침부터 이러고 있다고. 아침부터 이러고 있다고. 미치겠네. 쟤도 아침부터 자야 되는데 아침부터 뭐 하는 거고 이게.
오늘 삐쳐하려고 오늘 삐쳐하려고 해야 돼.
이건 다 어떻게 한다고? 새끼가 몇 마리 있는지.
그래, 알아야 애 낳을 때 이렇게 뭐야 안에 더 있는지 없는지 알거든.
알면 뭐 하는데?
그러면 혹시 못 나오면은 빨리 병원 가서 수술하든지 이렇게 해서 해야지. 아니면
아, 몇 마리 나왔나? 아직 더 앞에 뱃속에 더 한 마리 있나 없나?
그래.
내가 보기에는 한 새끼가 한 3마리 있을 것 같은데. 당신이 몇 마리 있어 보이는데?
5마리.
응?
5마리.
5마리? 5마리. 내가 보기엔 3마리 있을 것 같아.
아야, 걔를 타이디 잘라놔가지고 뭐 이건 이게. 테디 형수 잘라놔가지고. 베드링턴인데.
무상무녀. 벨리는 마음을 비웠다.
귀여워.
보자, 벨리. 오, 다 떨어진 거 봐라. 오, 털. 몇 마리 있을까? 벨리. 야야야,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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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안 돼. 야, 그 털을 그렇게 하나?
내 맘대로.
엄마야. 그 털이 저거 되나? 털어야 되는 거야, 이거?
어디가 털기 알아? 이렇게 해도 해야지. 가자!
걔나 효과 있나, 그게? 효과 있네. 동물병원. 동물병원. 근데 불 떠너. 벨리야, 너는 몇 쌍둥이 날 거냐? 몇 쌍둥이?
那个做 B 超，B 超，怀孕了。
怀孕了？
我想有将近40天。
多少天了？40天了。
他到12号的话，应该是60天。那快50天了。
快50天了。
对啊，他是
这几号配的？几号？
12号。头这儿。
啊，头冲你那边，肚子这边。
看到吗？
보인다.
这个就是跳。
嗯，
这个就是它的那个小崽儿，
어. 몇 마리, 진짜 몇 마리 되는 것 같은데.
差不多5个，
4到6只。
4到6只。
但是我看见的是五个，但是有可能它会在那窜啊，然后就可以就是咱们负面4到6只，
啊啊啊啊！
4마리에서 6마리 최소.
差不多应该是50个，大的，大的它崽大会难产，它的崽子不小，
한 5마리 정도 있답니다. 야, 나 깜짝 놀랐네. 아까
哦
会难产。
9마리라 그래서. 9마리면, 오, 기절합니다, 기절해.
哦，
벨리! 5마리면은, 와, 새끼 나오면 바글바글, 5마리도 바글바글 하겠다, 집에.
嗯，
처음에는. 한, 최소 3개월은 데리고 있어야 되잖아.
那个姐姐，你抱一下。
2个月。
열려라, 참깨야.